그 다음에 적시제출주의는 쭉 하는데 육 다시 십팔 적절한 시기, 육 다시 십구 변론의 일체성 지금 설명했지. 그런 개념하에 쭉 읽어 나가면 돼. 그 다음에 적시제출주의 실효성 확보를 위한 방법, 방, 아, 방안 중에 육 다시 이십일은 조금 더 설명 들어가야 되는데 개념은 가르쳐줬어. 실기한 공격방어 방법이 각하. 그 이전에 재정기간 제도 같은 게 있어. 재정은 어떤 용어냐면 재판에 의해서 정해지는 기간이야. 그럼 대칭되는 건 법정기간이라는 게 있어. 법률에 딱 정해져 있는 어떤 기간을 지켜야 되는데 이 재정기간은 뭐 뭔가 지켜라라고 딱 한 게 아니라 재판부가 너 뭔가 이게 지금 미진한데 좀 그거 다 확인해서 언제까지 그 제출하거나 주장해 주쇼 라고 이렇게 어, 구체적으로 이렇게 재판 본사의 판사의 재판으로서 정해서 이렇게 할 때 그걸 재정기간이라고 해서 그렇게 할 수 있게 두고 있어. 그러니까 소송 지휘하는 것 중에 하나지. 재판부가 소송 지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뭔가 언제까지 내라, 뭐 그냥 막연히 내라, 뭐 이렇게 하지 않고 날짜를 이렇게 재판에 의해서 정한다, 이런 의미야. 재정. 재판장은 당사자의 의견을 들어 이렇게 해서 주장을 제출하거나 증거를 신청할 기간을 정할 수 있고 뭐 이런 얘기가 있지. 그 다음에 실기한 공격방어방법의 각하 이런 게 있지. 각하 요건 갖고 이제 따져봐야 되는데 시기에 늦었다, 뒤늦었다. 이건 case by case 따져야겠지. 근데 주로 이제 판례가 이런 게 있어. 일 심에서는 낸들 그 얘기 안 하다가 항소심에서 했다. 항소심에. 그럼 사, 아까 말한 항소심하고 일 심은 속심이니까 항소심만을 기준으로 하면 항소심 초장에 냈지만 일 심에서부터의 흐름을 보면 뒤늦을 수가 있어. 어떤 건지 알겠지? 항소심만을 본다면 항소심 거의 초장에 냈으니까 이게 무슨 뒤늦었냐라고 볼 수 있지만 이 사건의 일 심에서부터의 경과에 비춰서, 즉 뒤늦었느냐를 따질 때 항소심만을 갖고 따지는 게 아니라 일 심도 고려한다. 다만 이게 실제는 실기했다고 각하시는 경우가 드물다라는 게 뭐 어떤 일반적인 얘기로 해줄 수 있는데, 하여튼 검토한다면 그 두 번째 paragraph 보면 항소심에서 새로운 공격방어 방법이 제출됐을 때 일 심과 항소심의 전 과정을 통하여 따져야 되니까 항소심의 초기 단계에서 제출이라고 하더라도 시기에 뒤늦을 수 있다. 그 이야기가 써 있는 게 그거야. 그치?
그다음에 당사자의 고의 또는 중과실이니까 이걸 반대 해석하면 가벼운 과실까지는 뭐 그렇게, 근데 실제는 고의 중과실 있어도 잘 안 하니까 뭐 이렇게 그런데 하여튼 요건상은 고의 또는 중과실로 되어 있고 그 앞에 주어가 주체가 또는 목적어가 당사자야. 당사자 기준으로 하는 건데 다만 소송대리인 선임되어 있을 때는 소송대리인을 기준으로 한다가 좀 특이해. 우리가 소송대리인은 본인과 구별되고 소송대리인과 구별되는 법정대리인은 본인하고 같은 급의 존재로 보는데 소송대리인은 일단 본인 같은 급 법정대리인은 구별돼서 제삼자인데 요때는 소송대리인을 기준으로 해서 따지라는 게 조금 특이해. 그러니까 당, 조문상은 당사자라고 이렇게 주어랄까 목적어가 딱 표현되어 있지만 요때는 당사자의 소송대리인도 포함돼서 소송대리인의 경우는 그래서 어떤 거로 가냐면 당사자의 경우랑 소송대리인이 선임되어 있는 경우에 소송대리인은 법리, 법률적 전문가니까 이 흐름에서 요때 요렇게 내야 되고 하는 거가 법률적 전문가로서 판단하면 되는 건데, 즉 고의 또는 중과실에서 엄격하게 판단할 수 있는데 당사자는 이게 지금 이게 어? 밥인지 국인지 막 이렇게 흐름을 놓칠 수 있으니까 당사자만의 소송이라면 고의 또는 중과실이 좀 완화될 수밖에 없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방어 방법 중에 특수한 게 뭐가 있었어? 두 가지 내가 얘기해 줬지. 건물 매수 청구권하고 상계의 항변, 요 두 개가 소송의 흐름상 이거는 초장에 내는 건 좀 이상하지. 처음에 냈는데 건물 매수 청구권 행사하면 그냥 거의 팔십 퍼센트 자기 나 졌어 이렇게 얘기하는 방어 방법인 셈이지. 건물에 대해서 매수 청구를 행사한다는 건. 상계항변은 뭐야? 원고의 청구에 대해서 상계까지 할 거면 뭐 소송까지 오게 해. 그냥 그냥 하지. 물론 상대방이 상계에 쟁호할 채권을 부정하는 싸움이 있을 수는 있지만 하여튼 상계하겠다는 피고 입장에서 보면 뭐는 일단 적고 들어가는 거야. 내가 줘야 될 건 있다는 걸 적고 그렇지만 나도 받을 게 있으니까 상계하겠다 이런 행동을 초장에 하면 뭐는 이미 자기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인정한 꼴이 돼. 내가 갚아야 되는 건 인정하는 꼴이 되잖아. 그러니까 상계 경우나 좀 아까 건물매수 청구권은 소송의 흐름상 어디서 행사될 특이성이 좀 있다? 막바지. 어떤 흐름에서 자기가 어느 정도 불리해져 가지고 그 원고의 청구에 대해서 더 방어할 카드가 없는 상태에 이르렀을 때, 안 먹혔을 때, 그렇다면 예컨대 토지 인도 및 건물 철거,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소송에서 매수청구권을 행사한다든지, 어떤 금전적인 청구에서 나도 너한테 채권이 있으니까 상계하겠다라는 카드는 소송의 어떤 흐름상에 이렇게 전후 맥락을 봐가면서 자기가 어느 정도 패착스러울 이런 상황에서 쓰는 거지. 그러니까 이때는 그 과연 이제 고의중과실에서 오히려 흐름상 나중에 자기가 쓰겠다는 생각으로 했는데 이게 실기했느냐 이렇게 보는데 약간 융통성 있게 그 부분은 다른 방어 방법들은 뭐 그런 배려 내지 특이성이 있다 뭐 이런 등등을 생각해 볼 수 있지. 거기 얘가 그런 예를 써놨네. 육 다시 이십이의 예를 보면. 그 다음에 완결을 지연시키기 위한 시-, 상황을 검토하는 거지. 그래서 요거는 일, 이, 삼을 다 충족해야 되느냐 하나만 충족해야 되느냐 해서 다 충족한다는 거야지 그 하나하나 충족해서 되는 건 아니고 다 그러니까 실제 거의 인정되지 않는 상황인데 각주 십 번이 가장 최근 판례네. 각주 십 번이 물론 이건 항소심까지 고려해서 판단하라는 거고, 그 다음에 학설 중에는 각주 십이 번에 절대적 지연 개념, 상대적 지연 개념이 있는데 학설적인 거고 관념적인 거야. 그러니까 완결을 지연시킨다는 것을 절대적으로 따지느냐 상대적으로 따지느냐 뭐 그런 거야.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사는 공격 방어 방법이니까 여러분이 공격 방어 방법하고 소, 소라는 청구 단계하고 구별하지 이제 할 수 있지. 그러면 방어 방법으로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비슷한 게 우리가 반소가 있었지. 원고의 청구에 대해서 상계 항변이 있었고 상계를 적극적으로 자기가 항변에 썼던 채권을 소로서 청구하는 경우도 있었지. 이런 게 이제 방어 방법과 이 소송 이런 거. 또는 어제 채무 부존재 확인 소송을 쳤는데 이쪽에서 이행 소송을 들어가는 경우를 상정하는데 요걸 반소로 이행 청구를 한 경우에 있어서 요게 하나 저번 주에 억수로 설명했던 거지. 원고가 부존재 확인 청구를 했는데 확인 소송에 대해서 이행 소송 들어갔지. 이게 반복형에 대해서 뭐야? 대항형이었지. 그래서 요게 소의 이익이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 됐지. 뭐 이런 등등해서 지금 실기한 공격방어 방법의 각하의 그 대상은 방어 방법인데, 그럼 반소의 경우 또 요 조문에 의해서는 아닌 거라는 걸 여기서 얘기하는 거야. 방어 방법의 대상을 갖고 얘기하는 거야. 다만 근데 반소에 가서 보면 이런 반소의 경우도 요 비슷하게 실기에서 각하한 것처럼 반소의 경우에 현저하게 절차의 지연을 초래하면 안 된다라는 게 반소 요건이 있기 때문에 같은 맥락에 뭐 그런 요건은 있어. 그렇지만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런 소단계에서 제한하는 이 개념은 아닌 거다라는 게 동그라미 사지. 그래서 소의 변경이나 반소 같은 경우는 절차를 현저히 지연시키지 않을 것이 그 각각의 요건에 있긴 해. 요랑 비슷한 맥락에서. 그렇지만 여기에서의 실기 이런 거에 적용 대상은 아니다라는 것을 얘기해 줬지. 그렇지? 그 다음에 같은 맥락에서 육 다시 이십오에 석명에 응하지 않은 공격방어 방법의 각하. 실기했다는 것은 스스로 공방, 공격방어 방법을 제출하는 건데 한술 더 떠서 법, 법원이 석명하라라고 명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응하지 않거나 했을 때 각하할 수 있다는 게 백사십구 조 일 항 다음에 이 항에 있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법원이 아까 재정기간적으로도 뭔가 이렇게 재촉을 하기도 하고 소송지휘를 하고, 그 다음에 실기한 공격방어 방법의 각하는 뭐 법원이 이렇게 명령해서 하는 건 아닌데 일반적으로 공방을 펼치는 데에서 제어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석명에 뭔가 내려보냈는데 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는 경우 등등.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실권시키는 게 육 다시 이십육이 있는데, 만약 변론 준비 절차에서는 변론을 준비하는 건데 여기 속에서 기일까지 열면서 하는 준비 절차가 있고 단순히 서면만 받는 준비 절차가 있는데 요 속에 들어가서 기일까지 열었어. 그래서 그걸 변론 준비 절차 속에 변론 준비 기일이야. 그럼 변론 준비 기일을 열었는데 거기서 쟁점 정리하려고 그랬는데 거기서 안 오고서 뒤늦게 뒤늦게 와가지고 따지면 되겠느냐 해서 변론 준비 기일에 있어서 하지 않은 뭐 이런 공방을 펼치지 않은 그런 것을 나중에 변론에 와서 이제 와서 제출하겠다라면 실권효인 거야. 실권효인 거야. 그래서 그런 식의 실권이란 표현을 써. 그래서 실권, 실권. 물론 실권이란 말은 어디서 쓰냐면 이런 거 말고도 판결이 확정되면 기판력 때문에 다시 내지 못한다 할 때도 실권이란 말이 나오는데 요거는 요, 요, 요 자체의 사건 속에서 실권되는 거야. 공방이.
그런 경우가 있다야. 이런 거는 사례 문제로 내기는 딱히 뭐 없어. 그 별로 이해가 없잖아. 어? 쑥쑥쑥쑥 읽어 나가면 돼. 어? 대신 선택형 같은 데서는 막 지문이 오히려 낼 수 있지. 그다음에 집중심리 방식 뭐 이런 가지고 설명이 쭉 있어. 집, 집중적으로 해라. 근데 현실적으로는 원래대로 집중이면 뭐야? 그 한 사건 그냥 콤팩트하게 딱 한 번 변론기일에 딱 해주면 좋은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지. 약간 이념적이지, 이념적. 그렇지? 심지어 증거조사를 집중적으로 해라. 뭐 육 다시 삼십사 뭐 이런 등등. 그렇게 해서 집중적으로 하다가 뭐 육 다시 삼십오 화해, 화해를 권고하는 제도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좀 타협해라 라고 화해 권고. 또는 소송 도중에 이게 어, 해결의 실마리가 풀리면 조정에 회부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결해 줄 수도 있어. 꼭 우리가 재판에 들어왔지만 화해로 또는 조정으로 이렇게 하는 거. 이게 되려면 지리부진하게 하지 말고 이렇게 콤 집중적으로 해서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 화해 같은 거 이런 것도 뭐야? 사람이 막 이렇게 심적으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로스쿨에 있어서 다양한 백그라운드 전공을 가진 사람들이 들어와서 자기 전공을 살려서 하라는데 자기 전공 지금 뭐 전공이 예? 이름만 있지 전공을 지금 살리는 사람이 어디 있어? 어? 근데 심리학, 통계학, 경제학 이런 이런 거 지금 전공자 있으면 그걸 살리라는 거 아니야. 협상론 이거 듣는 애들 잘 듣는 거야. 그런 거 들어야죠. 사람이 이렇게 해가지고 화해하고 타협하고 조정할 때 그게 맨정신 때 잘 안 해요. 왜? 지금 막, 한, 막 상대방 나쁜 놈하고서 소송까지 냈는데 그 막, 막 상대방에 대한 증오나 막 상대방 이기고 싶은 마음이 막 이렇게 폭발적일 때 가다가 싸움 말리면 되겠냐 안 되겠냐. 어? 이렇게 좀 마음이 수그러들고 그 사람 네가 더 그놈이 나쁜 놈이다 하고서 심리적으로 너한테 내가 동조하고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해서 몰아가면서 어? 네, 네 편이 되는 듯 해서 그때 마음이 조금 헷가닥 돌아섰을 때 정신이 제정신 돌아오기 전에 심리적으로 잘 이용해서 딱 화해를 시켜야 되는데 그 타임 놓치면 또 제정신 돌아오면 안 한다 그래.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게 왜 연결되는 건지. 그런 거야. 여기까지 질문. 어? 그런 거를 해야지. 그러니까 무슨 통계, 심리 이런 걸 해야지 그런 기능을 하지. 됐어. 넘어간다. 네, 그런 심리 원칙 가르쳐줬고.